대한민국 음악계의 폭풍처럼 몰아친 K트로트의 신동, 정동원. 그의 이름을 듣는 순간 가슴 한켠이 뜨거워지는 이유는 단 하나, 바로 그의 노래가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숨쉬는 진심의 기록이기 때문이다. 오늘 그가 데뷔 이후 발표한 수많은 곡 중 팬들이 선택한 인생곡 십 터키리라가 드디어 베일을 벗는다. 이 리스트는 단순한 노래 모음집이 아니다. 그것은 한 소년이 무대 위에서 떨리는 첫 소절을 부르던 순간부터 한 아티스트로 거듭나기까지, 그리고 팬들과 함께 울고 웃으며 만들어낸 감동의 대서사시다. 정동원의 음악은 단순히 귀를 즐겁게 하는 음향이 아니다. 그 안에는 폭발하는 감정의 파도와도 같은 진심, 그리고 그 진심이 만들어낸 삶의 조각들이 가득하다. 그의 목소리가 울릴 때마다 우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닌 한 편의 드라마를 보고 있는 듯한 착각에 빠진다. 어린 소년이 청년으로 성장하는 과정을 고스란히 담아낸 그의 곡들은 팬들의 심장을 쥐어짜며 눈물을 흘리게 만들고 때로는 가슴 벅찬 희망을 선사한다. 첫 번째 인생곡 보릿고개는 정동원을 단숨에 신동에서 전설로 만든 기적의 출발점이었다. 무대 위 작은 소년의 절절한 목소리가 우리 모두를 사로잡으며 트로트계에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다. 그 순간을 기억하는 팬들은 아직도 숨을 죽이며 그 감동을 되새긴다. 이 곡 하나로 그는 단지 노래하는 아이가 아닌 이야기꾼으로 거듭났다. 단순한 음악을 넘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을 증명한 것이다. 다음으로 소개할 곡들은 정동원의 진화 그 자체다. 청춘에서는 밝고 희망찬 메시지가 젊은 세대의 심장을 두드리며 새로운 선언을 알렸다. 이제 그는 무대 위의 소년이 아니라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했다. 그리고 잘 가요 내 사랑에서는 잔잔하지만 깊은 이별의 슬픔을 감미롭게 녹여내며 그가 감성 가수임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듣는 이들의 심금을 울리며 한 사람 한 사람의 내면 깊숙이 파고드는 목소리, 이것이 바로 정동원의 진짜 힘이다. 놀랍게도 그는 트로트의 틀을 넘어 발라드 장르까지 넘나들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했다. 모로그라는 곡에서는 말없이 마음을 전하는 그의 침묵이 오히려 더 큰 감동을 불러일으켰다. 음악은 이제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그의 인생과 감정을 고스란히 담아내는 예술 그 자체가 되었다. 그리고 소녀와 꽃은 동화 같은 아름다운 멜로디와 맑은 보컬이 만나 듣는 이의 마음을 환하게 밝혀주는 한편의 동화 같다. 하지만 정동원의 음악이 밝은 면만 있는 것은 아니다. 그림자라는 곡에서 그는 이전과는 전혀 다른 어둠 속 감정을 노래하며 내면의 고독과 외로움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다. 이 곡은 정동원이 얼마나 깊고 폭넓은 감성의 소유자인지, 그리고 단순한 밝은 이미지 이상의 복합적인 인간 군상임을 여실히 보여준다. 마지막으로 장충동화는 정동원의 끝없는 꿈과 희망을 노래한다.
경쾌한 리듬과 밝은 멜로디 속에 담긴 메시지는 그가 과거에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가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의 음악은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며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살아있는 역사가 되었다. 정동원의 인생곡 십 터킬이라는 단순한 인기 차트가 아니다. 그것은 수많은 팬들과 함께 쌓아온 감정의 기록, 기억의 집합체다. 노래 하나하나가 그의 성장과 팬들과의 깊은 유대를 증명한다. 그 목소리는 위로이자 희망이며 때로는 삶을 바꾸는 힘이다. 이 감동의 열곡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 곁에 머물며 수많은 이들의 인생 속에 깊은 울림으로 살아 숨 쉴 것이다. 이제 곧 다가올 정동원의 특별 콘서트는 그의 성장과 음악 세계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기념비적인 무대가 될 것이다. 팬들은 이미 그 순간을 기다리며 가슴 벅찬 설렘을 감추지 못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멈추지 않는다. 그가 건네는 한 소절 한 소절이 누군가의 삶을 바꾸고 누군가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이다. 정동원의 인생곡 십 터킬이라 지금 바로 만나보자. 이 노래들과 함께 당신도 정동원의 감동 스토리 속으로 빠져들게 될 것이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자. 그리고 주변 친구들과 이 감동을 꼭 나누길 바란다. 앞으로도 정동원과 함께하는 감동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 또한 정동원, 이 이름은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전설이 될 운명을 타고났다. 그의 목소리는 천둥처럼 울려 퍼지고 번개처럼 사람들의 심장을 강타한다. 세상이 감히 상상하지 못했던 그 재능과 끼는 이미 한국 대중음악계를 뒤흔들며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 어린 나이에 무대 위에 선 그 소년은 단지 노래하는 아이가 아니었다. 그는 세상을 압도하는 초대형 스타로 성장할 거대한 잠재력을 품은 음악계의 신화 그 자체였다. 그의 한 소절 한 소절은 마치 마법처럼 사람들의 영혼을 뒤흔들며 듣는 이를 무장해제시키고 순수한 감동의 바다로 빠져들게 만든다. 정동원의 놀라운 점은 단지 음색이나 가창력에만 머무르지 않는다. 그의 음악은 진정성이 폭발하는 생생한 감정의 폭풍이다. 노래 하나하나의 숨결을 불어넣고 살아 숨쉬는 이야기를 만들어낸다. 그의 목소리는 말보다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한다. 때로는 부드러운 바람처럼 마음을 어루만지고 또 때로는 거친 파도처럼 감정을 뒤흔든다. 이 모든 것은 단지 천부적인 재능만으로 가능한 일이 아니다. 정동원은 자신의 꿈과 희망을 위해 피나는 노력을 쏟아부으며 무한한 열정으로 매일 자신을 넘어선다. 그는 마치 음악이라는 무한한 우주에서 별처럼 빛나며 모든 이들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그의 꿈과 포부는 상상을 초월한다. 단지 트로트의 아이콘에 머무르지 않고 글로벌 무대까지 정복하려는 야심찬 계획을 품고 있다. 지금까지 그가 걸어온 길은 시작에 불과하다. 정동원의 눈빛에는 이미 세계를 향한 뜨거운 열망이 가득 차 있다.
그는 한국의 전통음악을 기반으로 하여 세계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독보적인 아티스트로 거듭나고자 한다. 그의 음악은 국경을 넘고 언어의 장벽을 허물며 전 세계인의 가슴 속에 깊이 파고들 것이다. 정동원이 이룰 미래는 오직 찬란한 성공과 영광뿐이다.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정동원의 영향력이 단지 음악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점이다. 그는 이미 수많은 젊은 세대의 롤모델이자 희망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그의 진심 어린 가사와 순수한 모습은 팬들에게 꿈을 포기하지 말라고 외치는 거대한 함성으로 다가온다. 그가 무대에 서기만 하면 관객들은 마치 하나의 거대한 가족처럼 하나가 되어 뜨거운 에너지를 발산한다. 정동원의 음악은 단순한 오락을 넘어 사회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고 있다. 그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숨겨진 열정과 용기를 불태우며 새로운 세대에게 꿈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심어주고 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정동원은 자신의 한계를 끊임없이 넘어서는 중이다. 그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하고 있고 자신만의 독창적인 색깔을 완성해 나가고 있다. 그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다. 그것은 눈부신 드라마이며 전율이 흐르는 예술의 축제다. 그의 손끝에서 펼쳐지는 음악은 관객들의 가슴을 사로잡아 눈물을 흘리게도 하고 환희에 넘치게도 한다. 정동원의 노래 한 소절은 그 자체로 강력한 마법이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혁명적인 힘이다. 뿐만 아니라 그는 음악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진정한 문화 대사다. 그의 따뜻한 마음과 겸손한 태도는 모두에게 깊은 감동을 준다. 그는 단순히 스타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세상을 더 아름답고 따뜻하게 만들려는 진정한 예술가다. 정동원의 미래는 무한한 가능성과 찬란한 빛으로 가득하다. 그는 이미 지금 이 순간에도 역사를 쓰고 있으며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선물하는 살아있는 전설로 남을 것이다. 세상이 주목하는 젊은 천재 정동원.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를 넘어 마음 깊은 곳에 울림을 남기고 그의 꿈은 우리 모두의 미래를 환하게 비추는 등불이 되고 있다. 정동원의 음악과 열정은 끝없이 확장되고 있으며 그가 그려갈 미래의 무대는 상상을 초월하는 경이로운 광경이 될 것이다. 이 세상은 이제 막 그가 펼칠 위대한 이야기의 서막을 목격하고 있다.